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무서운 녀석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름부터 뭔가 시원할 것 같다니까요. 통풍이라고 하잖아요. 아, 에어컨 이야기가 아니에요. 바람만 스쳐도 아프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거든요. 정말이에요. 프랑스어로는 goutte라고 하는데 이게 한 방울이라는 뜻이래요. 염증 일으키는 한 방울만 딱 떨어져도 악 하고 소리 지른다는 거예요. 이거 완전 생화학 무기급이라니까요. 근데 이 통풍이라는 녀석이 요즘 완전 대세라니까요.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많이 먹는 사회가 됐거든요. 예전에는 배부르게 먹고 살겠다가 소원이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하면 덜 먹을까가 고민이잖아요. 시대가 바뀐 거라니까요. 그럼 이 통풍이 어떻게 생기는 건지 알아볼까요? 이제부터 미국의 유명한 류마티스 내과 전문의 밀러 박사의 이야기입니다. 통풍에 관한 중요한 내용만 추려서 번역했으니 잘 들어주세요.
우리 몸에는 요산이라는 녀석이 살고 있어요. 평소에는 착한 애거든요. 항산화 역할도 하고 우리 몸을 지켜주잖아요. 그런데 이 녀석이 너무 많아지면 완전 변신한다니까요. 마치 지킬 박사가 하이드로 변하는 것처럼 뾰족하고 가늘어져서 바늘처럼 변해버린답니다. 그리고는 우리 조직을 콕콕 찔러댄다니까요. 야 너, 나 여기 있다 하면서 염증을 만들어내거든요. 완전 조직 테러범이에요. 특히 엄지발가락을 제일 좋아한다니까요. 왜냐하면 거기가 제일 차갑거든요. 심장에서 가장 멀어서 체온이 낮은 곳이니까 요산 결정체들이 여기다. 여기가 우리 아지트 하고 모여드는 거예요. 완전 발가락 점령 작전이라니까요. 그런데 요즘은 정말 신기한 환자들이 늘고 있어요. 저 술도 안 마시고 고기도 안 먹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요. 알고 보니까 이분들의 진짜 정체는 설탕 중독자들이었거든요. 과당을 엄청 좋아하는 거라니까요. 콜라, 사이다, 달달한 음료수들 말이에요. 여기서 반전이 있어요. 커피는 통풍에 좋다고 하거든요. 오예, 커피 만세 했는데 잠깐만요. 설탕 넣으면 바로 악역 전환이라니까요. 아메리카노 블랙커피만 착한 애고 설탕 들어간 순간 배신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놀라운 사실, 현미가 나쁘다고? 이거 완전 반전 아니에요? 우리가 그동안 현미 먹어야 건강해진다고 했는데 통풍 환자들에게는 백미가 더 낫다는 거라니까요. 마치 건강식품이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함정카드였다 같은 느낌이거든요. 잡곡에 퓨린이 많다고 해요. 퓨린이 뭐냐면 요산의 재료거든요. 그러니까 현미 먹으면 요산 만드는 공장에 원료를 계속 공급해주는 셈이라니까요. 백미가 영양소는 적을지 몰라도 통풍 환자들에게는 안전한 밥인 거예요. 치맥이 최악의 조합이라는 것도 이제 이해가 되잖아요? 맥주는 퓨린 덩어리고 치킨은 고기니까. 이거 완전 통풍 유발 콤보라니까요.
마치 내 발가락을 공격해주세요 라고 신호 보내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런데 진짜 무서운 건 따로 있어요. 통풍을 그냥 놔두면 보행장애까지 올 수 있다고 하거든요. 발가락이 아프기 시작해서 결국 걷지도 못하게 되는 거라니까요. 마치 도미노처럼 하나씩 무너져가는 거예요. 더 무서운 건 통풍이 혼자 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당뇨, 고지혈증, 고혈압이랑 패키지로 온답니다. 나 혼자 오면 재미없잖아. 친구들도 데려올게 하는 식이거든요. 완전 사인방 결성해서 우리 몸을 공격하는 거라니까요. 그래서 통풍은 신호라고 해요. 야, 너 이제 다른 병들도 올 거야 라는 경고등인 거예요. 마치 자동차 계기판에 빨간불 켜지는 것처럼요. 치료는 어떻게 할까요? 약으로는 두 가지 전략이 있거든요. 하나는 약, 요산 그만 만들어 하는 약이고, 다른 하나는 만들어진 요산아 어서 나가 하는 약이에요. 마치 공장 가동 중단시키기 vs 완제품 빨리 출하시키기 같은 거라니까요. 그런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도 많아요. 일단 물을 많이 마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도 기술이 있거든요. 벌컥벌컥 마시면 안 된다고 해요. 홀짝홀짝 조금씩 마셔야 한다니까요. 왜냐하면 500ml를 한 번에 벌컥 마시면 100ml만 흡수되고 나머지 400ml는 그냥 지나가 버린다는 거예요. 완전 물 낭비라니까요. 차 마시는 사람들처럼 조금씩 홀짝홀짝 마시면 2리터를 마셔도 화장실을 자주 안 간다고 해요. 신기하잖아요? 그리고 재밌는 건 오늘 나오는 소변이 한 달 전에 마신 물이라고 해요. 우리 몸이 한 달에서 3개월 전에 준비된 게 오늘 나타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제부터 물 많이 마셨는데 왜 안 좋아져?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최소 한 달은 기다려야 한다는 거라니까요. 여성분들은 좀 다르다고 해요. 생리 때마다 요산이 배출된다고 하거든요. 매달 천연 디톡스가 되는 거라니까요. 아, 그래서 남자들이 통풍에 더 잘 걸리는구나 싶었어요. 남자들은 이런 천연 배출 시스템이 없으니까 말이에요. 44세가 되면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라고 해요. 스탠포드 대학에서 연구했는데 인간이 두 번 확 늙는다고 하거든요. 44세 한 번, 60세 한 번. 44세에는 알코올 대사가 갑자기 안 되고 60세에는 탄수화물 대사가 갑자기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44세 넘으면 젊을 때처럼 마셔도 괜찮겠지? 하면 안 된다는 거라니까요. 몸이 야 이제 나 늙었어. 술 처리 못해. 하고 항복선언을 하는 거거든요. 결국 통풍 예방의 핵심은 뭘까요? 백미 먹고 아메리카노 마시고 물 홀짝홀짝 마시고 운동하고 44세 넘으면 술과 이별하기. 이게 답인 것 같아요. 마치 RPG 게임에서 캐릭터 관리하는 것처럼요. HP, MP 관리하듯이 요산 수치도 관리해야 하는 거라니까요. 그런데 이 게임은 리셋 버튼이 없어요.
한번 망치면 계속 약 먹으면서 관리해야 한다는 거거든요. 통풍이 나는 절대 안 걸린 거야 하는 분들도 있을 텐데 당뇨도 처음엔 그랬어요. 지금은 어떻게 됐나요? 완전 국민병이 되었잖아요. 통풍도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예방하는 게 최고예요. 바람만 스쳐도 아픈 그 지경까지 가기 전에 말이에요. 여러분의 소중한 발가락을 지켜주세요.
지금까지 미국 류마티스 내과 전문의 밀러 박사의 연구와 설명을 바탕으로 내용을 정리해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미국을 비롯한 해외의 유명 의학 박사나 전문가들의 최신 건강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